뭐지? 좀 좋은 것 같은데? 좁쌀도 많이 들어가고 등판 쪽이 정말 다 뒤집어졌어요. 건조 완화에 굉장히 좋아요. 이 작은 양이 꽤 큰 만족도를 줬습니다. 피부과 가지 마시고 요거 사서 하시면 진짜 짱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올리브영 세일 때 꼭 사야 할 숨은 꿀템들을 가져왔는데요. 아직도 소개해드리지 못한 꿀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사용하기 좋은 꿀템들로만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듀이트리의 카밍 듀오 시카 마스크예요. 이거는 요즘 제가 꽂힌 마스크팩인데요. 저는 마스크팩을 좋아하기도 하고 여러 종류의 마스크팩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사실 그래서 마스크팩을 할 때 기대감을 갖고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마스크팩을 처음 사용하는데 밀착할 때부터 뭐지? 좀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보시면은 시트지가 나눠져 있고요. 이 시트지가 조금 색달랐던 게 이 턱 밑까지 관리를 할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요즘에 매일같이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이 턱 밑까지 피부가 민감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턱 밑에 민감해진 피부까지 케어할 수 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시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런 얇고 부드러운 시트지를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얘는 굉장히 매끄러운 셀룰로스 시트지라서 피부에 붙이자마자 밀착도 굉장히 잘 되고요. 가볍기 때문에 붙이고 나서도 피부가 조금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에센스 자체가 끈적임도 없기 때문에 팩을 띄워볼게요. 굉장히 촉촉해졌어요. 아무래도 요즘 덥다 보니까 이 쿨링감이랑 진정감 때문에 이 마스크팩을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얘가 사실 이렇게 좋은 만큼 가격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올리브영 세일 때 꼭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일 때 구매를 하면 5매에 12,000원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세일 때 꼭 쟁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운드 어라운드의 그린티 약산성 에센스 워터, 약산성 에센스 로션이에요. 아직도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을 토너랑 로션이에요. 그린티 라인은 제가 워낙에 영상에서도 소개를 많이 해드린 제품이기도 한데요. 이번에 좀 패키지가 달라졌죠. 기존의 에센스 워터가 이렇게 대용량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이 에센스 워터 같은 경우는 제가 공병만 한 3병 정도 비웠던 것 같아요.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라운드 어라운드의 찐팬이기도 하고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사용을 하고 만족도도 너무 좋아서 정말 믿고 쓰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처음에 이 그린티 라인을 사용을 하면서 좁쌀도 많이 들어가고 또 민감해진 피부가 굉장히 빠르게 진정이 되면서 효과를 많이 봤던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영업을 많이 하고 저 때문에 사용을 해본 구독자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이 그린티 라인이 녹차수와 병풀 추출물로 되어 있어서 제가 이 두 가지 성분이 잘 맞아서 특히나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용기를 가볍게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텐션 버블이 생겨요. 이 텐션 버블이 생겼을 때 사용할 만큼 덜어서 피부결을 따라서 톡톡 두들겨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끈적임도 없고요. 사용을 할 때 피부가 즉각적으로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져요. 얘를 바를 때는 수분감을 듬뿍 얼굴에 준다는 느낌을 딱 받고요. 그리고 은은하게 느껴지는 이 그린 티의 향 때문에 조금 더 진정이 되면서 힐링이 되는 그런 토너예요. 여기 안에는 녹차수가 83.8%가 함유되어 있고요. 또 병풀 추출물, 양모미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좋아요. 제가 다른 토너를 쓰다가도 뭔가 그 토너로 수분감이랑 진정감이 조금 약하다 싶으면 바로 이 에센스 워터로 돌아오거든요. 얘는 정말 사계절 내내 구비해서 언제든지 사용을 할 수 있게 제가 쟁여놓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애정하는 게 바로 이 그린 티 약산성 에센스 로션인데요. 저는 정말 로션 사용을 잘 안 해요. 뭔가 그 로션이 답답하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에센스 로션 같은 경우는 그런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사용을 했다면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거는 이렇게 그냥 살짝만 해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용기가 굉장히 편하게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 로션도 나오자마자 사용을 해서 공병을 2통 정도 비운 것 같아요. 저도 사용을 했지만 저희 남편에게도 한 통을 선물해서 남편도 한 통을 다 비운 공병템이기도 하고요. 이 로션 같은 경우도 진짜 바르는 즉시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해지고 바르고 나서도 수분감이랑 보습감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만 사용을 해도 이 피부결이 보들보들해집니다. 이 로션 같은 경우도 녹차수가 77.2%가 함유되어 있고요. 이 로션 역시 약산성 제품이에요. 또 여기 안에는 병풀 추출물, 어성초 추출물, 스쿠알란이 함유되어 있어서 로션 역시 수분감이랑 보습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몇 년간 통틀어서 제가 로션을 계속해서 재구매를 한 제품이 없어요. 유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로션의 정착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요즘에 날씨가 더워지면서 많은 제품을 사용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고보습 제품을 사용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로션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들도 지금 세일 중이니까 토너랑 로션 필요하신 분들은 꼭 get하시길 바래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셀퓨전씨의 포스트알파 센테카솔 연고예요. 셀퓨전씨는 워낙에 많이들 알고 계시고 또 민감한 피부를 위한 제품들이 꽤 많잖아요. 요번에 이 센테카솔 연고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바디 오일을 잘못 사용을 해서 진짜 이 앞면 쪽이랑 이 등판 쪽이 정말 다 뒤집어졌어요. 이 상체 중앙 쪽으로 빨갛게 피부염이 올라오고 등 쪽도 여드름은 물론이고 붉고 자잘자잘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아 진짜 어떡하지? 꽤 많은 부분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이 연고를 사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꽤 많은 양을 사용을 해서 반 이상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가벼운 연고 타입인데요. 너무 꾸덕하지도 않고요. 엄청 가벼운 발림성은 아니에요. 사실 하루 이틀 정도 해서 나아질 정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한 일주일 이상, 한 열흘 정도를 발라줬어요. 처음에는 이거를 바르고 나니까 간지러운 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붉은기가 점점 가라앉으면서 흉터 없이 정말 싹 들어갔습니다. 이 연고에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1%가 함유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의약 외품이고요. 진정 효과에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몸에도 효과를 많이 봤지만 가끔씩 이 피부에도 붉은기랑 좁쌀이 올라왔을 때 소량으로 해서 발라주면 진정 효과가 빠르더라고요. 저는 아침에 사용한다기보다는 저녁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올리브영에서 이 제품 사용해보신 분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몽드의 블루 캐모마일 수딩 리페어 크림이에요. 여름에 사용하기 좋을 수분크림이 뭐가 있을까라고 찾아보다가 이 크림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이렇게 50ml도 있지만 25ml를 추가로 해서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저는 얘가 좋았던 게 속건조 완화에 굉장히 좋아요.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속건조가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작년부터 진짜 속건조에 좋은 제품을 굉장히 많이 찾고 있습니다. 또 여름이 되면서 피부 열온도도 올라가기 때문에 붉은기가 생기게 되잖아요. 여기 안에 아줄렌이 함유된 블루 캐모마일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게 마데카소사이드 대비 57% 강력한 피부 자극 감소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제형 자체가 가볍고요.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크림이에요. 얘가 수분감이 금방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요. 딱 바르고 나면은 보이세요? 이 수분감? 이 수분감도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기 정말 좋더라고요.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아침, 저녁 상관없이 발라주셔도 좋아요. 굉장히 촉촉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실크테라피의 실크인 캡슐 헤어 마스크예요. 이 헤어 마스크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제가 펌을 하고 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계속 끝에 쪽에 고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손상도가 심해지고 있어요. 진짜 방심한 사이에 머릿결이 점점 나빠지고 있더라고요. 뭘 쓰면 좋을까 찾아보다가 이 아이를 발견을 했습니다. 실크테라피 제품 같은 경우는 사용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헤어 마스크 제품이 나왔는데요. 처음에 아, 이게 양이 꽤 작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작은 양이 꽤 큰 만족도를 줬습니다. 얘는 no wash 타입이에요. 아침에 바쁜데 트리트먼트 할 시간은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보통 이 머리 끝쪽이 손상이 많이 돼 있잖아요. 머리를 감고 나서 다 말리고 난 후에 이 제품을 이 모발 끝쪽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씻어낼 필요 없이 이 모발에 흡수시켜주시면 돼요. 정말 귀차니즘 분들에게 혁명적인 아이템입니다. 또 긴급하게 스페셜 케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녁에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를 말리기 전에 이 제품으로 이 모발 끝쪽에 발라주신 후에 머리를 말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 머릿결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 역시 오늘은 젖은 모발에 사용을 하고 머리를 완성시켜줬는데요. 또 이게 은은하게 냄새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제가 머리를 다 하고 났더니 여보 되게 좋은 향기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좋은 향기가 바로 이 캡슐 마스크입니다. 얘는 진짜 만족도가 좋아서 쟁이고 싶은 추천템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고요. 지금 또 세일가로 6,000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온더바디의 퓨어시카 롤온 데오드란트예요. 제가 사실 매년 여름마다 데오드란트를 하나씩 소개를 해드린데요. 올해는 이 아이로 정했습니다. 온더바디 제품이 진짜 가성비도 좋고 제품이 꽤 괜찮아요. 저는 바디워시 같은 경우는 진짜 몇 년째 온더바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데오드란트도 있더라고요. 1+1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6,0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 하나 쓰고 저희 남편한테 하나 쓰라고 줬어요. 제가 요즘 평일에 거의 매일 운동을 가기 때문에 얘를 필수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름에 또 땀이 많잖아요. 특히나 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위에 진짜 꼭 사용해야 될 아이템입니다. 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 베이비 파우더 향으로 구매를 했고요. 파우더 향이 은은하면서도 약간 깔끔한 그런 향이더라고요. 이렇게 roll-on이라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운동하다 보면 땀이 정말 주르륵 흐르는데 이 데오드란트를 사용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뭔가 그 찝찝한 느낌도 덜하고요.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고 특히나 이 곁땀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비타의 IPL 레이저 제모 의료기기 오토샷 50만회예요. 이거 기억하시나요? 제가 예전에 올리브영 하울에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고 찐후기를 가져오겠다 했잖아요. 오늘 그 찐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처음에 사실 제가 사용법을 잘 몰라서 남편을 해주는데 아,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약간 애매했었어요. 뭔가 남편의 반응도 되게 애매하고 아, 괜히 샀다 싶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직접 하고 효과를 보니까 아, 정말 너무 잘 샀다 이거는. 하나쯤 있으면은 정말 진짜 꿀템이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겨드랑이 쪽으로 제모를 피부과에서 많이 받았었는데 그렇게 받아도 약간 조금씩 남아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또 없애자고 피부과에서 5회씩 또 끊어놓고 그렇게 또 한두 번 가다가 안 가게 되더라고요. 받아도 뭔가 깔끔하게 없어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구매를 하고서 저 혼자 이 겨드랑이 쪽에 시술을 했습니다. 제가 한 2번 정도 했거든요. 2주 간격으로. 지금 안 납니다. 거의 없어요.
예전에는 보였던 그 조그마한 털들이 이제는 보이지 않습니다. 또 좋은 게 인중에 약간 제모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사실 눈썹 칼로 살짝씩 솜털을 없애고 있는데요. 아마 제모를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차라리 피부과 가지 마시고 요거 사서 하시면 진짜 짱입니다. 코드를 연결해서 하면은 불이 들어와요. 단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1단계로 인중을 하고요. 2단계나 3단계를 이용해서 겨드랑이 쪽에 제모를 했습니다. 피부에 가까이 대고 나서 요거를 딱 눌러주면은 따닥하고 불빛이 나면서 소리가 나요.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게 되는 경우가요. 털이 탄내가 나요. 제가 인중을 할 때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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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탄내가 나면은 아, 지금 제모가 되고 있구나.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전만치 이쪽 부위가 거슬리지도 않고요. 정말 이렇게까지 효과를 빨리 볼 줄은 몰랐습니다. 이 레벨 단계만 본인한테 맞게 조정을 해서 사용하시면은 피부과 가지 않고 집에서 어느 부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내가 하기 때문에 내가 어느 부위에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부위가 있잖아요. 그런 부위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숨은 꿀템이에요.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를 하셔가지고 효과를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지금 또 올리브영 세일이니까요. 제품들 한번 보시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